자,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파파야 메론 대 우리 TAP팀 경기.
네, 파파야 메론 팀 대 TAP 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초 세도록 하겠습니다.
네, 셋, 둘, 하나, 고고고 갑니다.
셋, 둘, 하나, 고고고 고고고. 네팔 맵이 나오네요.
네.
네팔로 떠납니다.
아, 그러니까 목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죠? 네. 어제 그렇게 열창을 하고 미쳐가지고. <laughs> 아. 자, 두 번째 경기는 네팔 맵인데, 난 네팔 맵에서는 특히 라인하르트가 너무 좋더라.
네,
라인하르트가 너무 좋은 맵이야.
그쵸. 여기 저는 그래서 여기 라인 하나 조합도 좋은 것 같고요.
그쵸, 라인 하나 하면 진짜 완전 캐리 가능할 정도로 탱킹이 가능하거든요, 이 맵이.
네. 그러니까 뭐 결국은 피지컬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맵 자체가 주는 그런 게 있어서.
그쵸. 그쵸. 기본적으로 라인하르트를 그래도 쓸 수 있다는 그런 맵이죠. <clears throat> 디바로 라인 떨구는 게 멋있었다고?
네.
그럼 디바로다가 모든 게 가능하죠, 여긴.
아, 모르시는구나. 저희 이거 슈키대전 은근히 참여 수준이 높아가지고 진짜 프로 지향 팀들도 많이 참여하시더라고요.
예, 여기 프로지향 팀들 많아요. 제가 프로 선수를 조금 활동했었는데, 한 3달 정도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프로 선수를 알게 된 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 친구들도 지금 많이 보여요. 많이 준비하고 있고, 다 막 4600, 4700 이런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분명히 돋보일 거예요, 좀 이따가.
네, 우리 파파야 메론팀에서는 오리사를 들고 나왔네요.
자, 다 터졌죠? 아, 와, 역시.
오리사 자리야.
자, 지금 탭팀.
뭔가 준비를 해서 나온 느낌이 들어요.
네. 오리사 자리야인데 지금 덮쳐져가지고 지금 나오질 못하고 있죠.
네. 네. <laughs> 먼저 거점은 TAP팀에서 가져갑니다.
그쵸. 오리사가 돌진 조합에 취약한 점이 왜 그러냐면은 지키는 데는 특화돼 있어요. 그래갖고 거점을 지키는 데 특화돼 있으니까 거점에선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미 거점을 먹은 상태라면 괜찮은데 먹지 못한 상태에서는 지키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네.
공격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네. 지금 오리사를 들고 나왔는데 뭔가 많은 이렇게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오리사가 첫 번째 싸움을 지게 되면은 힘들죠.
그래서 뺐죠.
오리사 바로 뺐죠. 네.
디바로.
일단 먹긴 먹었어요. 그래도 지금 아나 궁극기랑 솔저 궁극기가 찼고 겐지도 차가기 때문에, 자, 나노 솔저 갈지 나노 겐지가 출동할지 어떤 게 출동할지 궁금하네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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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그리고 탭팀도 지금 여기는 겐지, 나노 겐지가 충전됐으니까 나노 겐지 바로 들어가네요.
네. 아, 네, 네, 나노겐지 바로 가죠?
아, 한 명. 그리고 한 명, 두 명, 두 명.
이거 자리야, 네, 자리야까지 잡아줬습니다.
네, 두 명 잡아냈어요. 여기서도 지금 나노 겐지, 아, 나노 겐지.
자, 겐지, 겐지, 겐지.
네.
솔저 떨어졌고요.
거점은 현재 계속 파파야 메론팀 먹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 철수님이 저번에도 그렇죠. 이 루시우 굉장히 또 잘 다루셔가지고 낙사가 잘 보시거든요, 이분이.
저 레벨 은장이거든요. 짬밥 무시할 수 없죠.
네, 이거 루시우로 굉장히 또 잘 활용하시는 맵이기 때문에 우리 철수님의 낙사각을 또 기대해봐야.
그렇죠. 아, 지금 탭팀 화이팅 막 응원하고 있거든요. 네, 화이팅.
<laughs> TAP팀 팬이 많아요.
네, TAP팀 지금 팬이 있네요.
<laughs> 이거 자리야 궁인이 간발의 데크 선수입니다.
윈스턴 떨어졌어요, 디바가. 자리야 궁극기.
네, 이거 자리야 궁.
여기다가 자폭을? 아, 자폭은 아끼고요.
네, 이거 왜 디바 혼자 먹고 있는데 포커싱 왜 안 됐죠?
아, 나이스죠, 이거.
메카를 이제 터뜨렸어요.
그죠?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좋은 한타였어요.
네. 거점은 지금 TAP팀이 먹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좋아요.
네, 다시 자리야 궁 쓰면서
아하. 자, 이러면 TAP팀 이거 조준경으로 뚫어야죠, 조준경.
네, 파파야 메론 팀에서 다시 가져갑니다.
에임.
저번 슈키 대전보다도요, 뭔가 궁 배분을 좀 더 이번에 나오는 팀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래도 한 달이라도 지났는데, 팀 준비하는 분들은 그래도 좀 한 달 동안 많이 맞춰봤죠.
네.
게임한 시간 많으니까.
네네. 말 달라졌네요.
아무나 이겨라. 오케이. 아무나 이겨라.
<laughs>
자폭! 아. 자, 솔저 이거.
지금
솔저 궁 썼는데, 이거,
루시우 비트 빠지고요.
눈에 띄면, 나노조준경도 아닌데, 이게 조준경이?
지금 나노 전술 좋은, 네.
전설 조준경 아니거든요. 이거 뽕만 맞았는데 엄청 세요.
네, 거점 뺏어야죠.
어우.
이거 아직 파파야 메론팀 먹고 있어요.
와, 야, 이거 파파야 메론 팀 이거 뭐죠?
지금 우리 TAP팀 이거 겐지가 궁이 있는데 잘리지 말아야 돼요.
어우.
백해가지고 나노 용검을 노려야죠.
야, TAP 팀 내가 이거 우승 후보라고 말했는데 이거, 어?
<laughs> 또 잠이 덜 깼을 수 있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자, 나노 나노.
가야지. 그래, 그럴 수 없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다 잡아야지. 아, 한 명 잡았거든, 일단. 오, 거점 못 밟을 뻔했어요.
아, 우리
아나가 밟아줘서 다행히.
TAP팀도 졸려요. 많이 졸려요. 어떡하지?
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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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지 봐야죠. 그죠? 아, 좋아요, 좋아요. 일단 먹었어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네, 궁극기가 지금 서로 없긴 한데, 지금 인사하고 있죠.
아, 큰일 날 뻔.
네, 아이염. 안녕, 안녕. <laughs>
네, 이님이, 또, 디바 메카 자폭이 있습니다.
네.
또, 자리야가 곧 또 중력자탄이 돌고요.
자, 솔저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자, 솔저를 디바가 봐줘야 되거든요. 솔저를 디바가 봐줘야 되는데, 과연 디바가 잘하는지 볼까요? 디바?
네.
디바. 목표를 포착했다. 일단 보러 가죠.
네.
보러 가는데, 네.
파파야 메론팀 쓰면서,
아, 솔저 바로 잘라냈고요. 뭉치자. 자리야 궁극기 찾고요. 자리야 궁극기 써주고. 아, 이거? 이거 설마? 설마?
설?
어!
오! 99%, 99%. 비트 치면서, 펄펄.
비트, 트렛,
아! 이게 뭐죠? 아!
잠이 덜 깼네요. 잠이 덜 깼다고 생각합시다. <laughs>
TAP팀!
와, TFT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나요?
아니야, 파파야 멜론팀도 막강한 팀이라 그런 거야.
아,
파파야 멜론팀도 아까 보니까 다 금화야.
아,
여기도, 무서운 팀이야.
네.
쉬운 팀은 아닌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야, 두 번째 경기도 이거 풀세트 가는 거 아니겠죠, 이거?
쉬운 팀은 아니죠.
나 힘든데, 이러면.
아, 이거, 이번에 경기 뭐죠?
<laughs>
완전.
오늘 16강 8경기 다 하고 8강 4경기 해야 되거든요? 그거 다 하고 나면 아마 저녁 시간일 거예요.
네, 저희는 뻗겠죠.
저희는 뻗겠죠.
<laughs>
목 나가겠죠. 네.
네.
내일은 4강이랑 결승해야 되고요.
네, 파파야 메론팀에서는
자, 파라.
자리야, 디바, 파라고요.
파라.
파르시는 아니네요. 아, 잘렸습니다.
윈스턴 포커싱 바로 잘라주고요. 자, 근데 아나가 죽은 상황.
네, TFT팀은 윈디겐트.
아나가 죽은 상황이죠.
네.
자, 그러면은 탱커가,
TF팀이 또 그래도 전략적이나 이런 거 보면 돌진 조합 잘 쓰시더라고요.
확실히, 그쵸, 돌진 조합.
저번에도 그렇고.
요즘 메타를 이해를 잘한 거죠.
네.
메타 적응. 아, 좋아요.
지금 서로 양팀 계속 한 명씩 서로 잘라주고 있거든요.
아, 트레이서 에임. 이야, 트레이서 에임. 슈키 선수.
제 펄퍽 쳤는데 이거 자리야만 잘리면
자, 펄퍼. 아, 까비. 네, 잡았고요.
포커싱 해야죠.
네.
그래도 포커싱은 조금 더 TAP팀이 좋은 것 같네요.
먹었네. 네.
선거점 TAP팀에서 가져갔습니다.
한글실사 이겨라. 잘생겼다. 반하겠다. 그거는 좀
실사님 친구분이신가요?
의구심이 돋게 만드는.
<laughs> 네, 그래도 그 유 선수가 루시오 비트 빨리 채웠어요.
응. 비트.
네, 비트 엄청 빨리 채우네요.
아, 비트, 비트.
루시오 비트 쓰면서 거점 뺏었죠. 이거 다 TFT 다 앞에 나가 있다가 거점 못 지켰어요.
자.
이게 돌진이 조금 안 좋은 점 중 하나죠.
근데 파파야 메론팀? 파파야 메론팀 지금, 거의 다 죽은 느낌인데?
아,
자. 이거, 트레이서야 윈스턴의 대결.
저 선수 전, 아, 네, 이거 거점 다시 TAP팀이 먹나요?
아, 윈스턴이 이겼어요.
비빌 건가요?
들어오죠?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자, 힐러들 저 앞에 있거든요?
네.
자, 부조하는 윈스턴.
네, 지금 거점 계속 자리야 공격.
자리야, 궁극기? 자폭 시프원 가능. 누구죠, 이거? 자폭? 오.
민성.
좋아요. 이거 거점은 다시 지금 TAP팀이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TAP팀이 먹고 싸움이 거의 끝나가네요.
네.
아, 여러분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송하나 빨리 메카를 타야 될 텐데.
<laughs> 아, 우리 하나짱.
<laughs>
우리 하나는 뭐,
외로워 보이시네요. 우리 술사님 빨리 메카 타셔야 되는데 메카 어떻게?
우리 연약한 송하나는.
누굴 때려? 메카.
아, 지금 호그 마커 하려고 가져왔거든요.
메카 타고 싶어.
지금 조합 싹 바꿨죠?
아, 호그를 두고 하세요. 빨리 메카 타야죠.
호그 맥크리, 아, 맥크리, 아, 헤드 못 맞췄어요. 이거는 조금, 아우,
네,
야, 아우, 야, 야, 아우, 야. 아까 그,
난리가 났네요. 결국 송하나는 사라졌네요. 이거 파파야 메론 팀에서 다시 거점을 뺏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야, 트레이서가 펄폭 이거 안 붙이나요? 아, 지켰어. 야, 우와, 오.
와, 살았어요.
오, 방벽으로 살았어, 이거.
위험했다.
윈스턴 방벽. 와, 이거! 오, 안 죽었어요.
아, 호그! 아, 좋아요.
오, 오, 트레이서, 오.
케어 괜찮은데요? 아, 이거 이분, 가까레 데코 이분 호그 그래 괜찮은데요?
상당한데? 오.
벌써 대재앙 찼습니다.
자, 트레이서 뒤에서 지금 괴롭혀주고 있거든요?
네. 이거 디바 메카를 빨리 깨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저, 메카를, 오, 와, 디바가 저렇게 케어해주거든요.
거점에서. 네, 메카가
이거, 호그가 디바부터 안 보면 절대 못 죽여요.
루시오 비트 빠지고요. TAP팀에서 초월 쓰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덤덩덤덩덤 초월 쓰고, 호그, 빵! 터뜨렸죠, 이제.
네.
자, 하지만 펄폭, 아, 펄폭, 아, 송하나가 없습니다.
양팀 둘 다 겐지들이 궁을 썼고요.
자, 겐지. 아, 죽었고요. 자, 난 송하나 볼래? 송하나가 지금, 메카 좋아요.
네, 지금 거점 상황은 TAP팀의 99%인 상황.
메카 나왔죠? 너프해 보시지.
자폭 빠지고요.
하지만 들어가지고.
지금 계속 술사님이 비비고 있죠?
자, 자폭 있거든요, 이거.
아, 이님과 술사님이. 아, 이거 매트리스 최대한 많이 풀어줬어요, 이님이.
자, 이거 자폭 터지기 전에. 자, 자폭. 자폭이 있거든요. 다 나가! 다 나가!
네.
나가!
아, 우리 루시우와 비트 거의 다 쳤는데.
호그가 디바를 보는데, 호그가 디바를, 아, 윈선 잡아야죠?
아, 이거 윈스턴 궁 있거든요? 거점에서 최대한.
그렇죠. 아, 1대1.
아, 그쵸.
그렇죠. TAP 팀 쉽게 질 수 없죠.
네. TAP팀에서 이번 포인트 가져가서 1대1 상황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어우, 좋아요. 어우, 팽팽한데요? 역시 금화들끼리 싸우면 팽팽하다니까. 재밌네요. 경기 상당히 재밌어요. 좋아요. 어우, 치열하다, 그죠?
아, 역시 루루루루 메메메메 잘하고 있는 것 같네요, TAP팀.
그런 것 같아. 방금 막 르르르르 들렸거든요, 여기까지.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지금은 보통을 안 들어도 알 것 같아요.
젠야타는 어떻게 하죠? 젠야타는 어떻게 해야지? 젠야타는? 젠젠젠 하나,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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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나?
젠젠젠젠?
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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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
그건 못 들어봤어요. 다음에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아, 젠야타도 뭐라고 하지 않을까?
<laughs>
젠야타?
그러니까요. 루시우랑 메르시밖에 못 들어봐서.
파라는 파파파파파야? <laughs> 뭐지?
네.
<laughs> 파라?
<laughs> 네, 지금 파파야 메론팀에서는 윈디의 맥크리 파라를 옵니다.
파라? 우리 짝꿍 데려가야지, 그지? 오! 공격 빨대 한 방 맞고 죽었어요. 트레이서 끔살.
네. TAP 팀은 그대로
파라오.
철수님.
그쵸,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돌진 조합, 돌진 조합의 카운터는 파르시예요, 여러분.
무서워요.
정석 돌진 조합의 카운터는 파르시.
네, 거점 지금 파파야 메론팀이 밟고 있습니다.
튕겨, 튕겨.
지금 거점 파파야 메론팀이 하나요?
겐지한방이거든요?
지금 TAP 비비고 있어요.
겐지한방? 아, 겐지한방?
다시 몰아냈네요.
좋아요.
팀이 거점 먹나요? 아, 이거 거점 TAP 팀에서 먼저 먹었습니다.
아, 먹었네요. 와, 그래도 어떻게 트레이서를 잘리고 시작했는데, 와, 그래도
철수님 비트 차고요, 지금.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어우, 저렇게 매트릭스 봐주죠.
네.
네.
네, 지금 파파야 메론팀에서 유 선수 메르시가 또 궁이 있습니다.
루시오. 루시오.
네, 우리 철수님 비트 차죠? 우리의 철수님.
철수님 벌써 비트 차나요? 어우.
네. 지금 양팀 다 힐러가 한 명씩 있습니다.
빨라요, 빨라요. 오오오오. 자, 디바 뻥졌거든요. 디바 봐야지. 디바가 디바를 보고 있네요.
노네물 선수 겐지 용검으로 아나를 먼저 잘라줬습니다.
트레이서 아, 매트릭스 끝까지 키고 있으면 안 되는데.
파라도 잘렸고요.
매트릭스 저렇게 키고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켰다, 껐다, 켰다, 껐다.
지금 킬 로그 보면은 네, 젠야타랑 같이 때린 거 보니까 이거 브리핑 잘해줬네요.
그러게요.
정말 잘 달아줬죠?
매트릭스를 보면은 아까 트레이서 마크할 때 보시면 지금 이렇게 키고 있는 게 아니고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또 껐다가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네, 철수님 루시 비트 썼습니다.
꺼야죠. 다시 키고 끄고.
지금 계속 포커싱 너무 당하네요.
다시 키고 끄고 다시 키고 끄고.
파파야 메론팀.
<laughs> 네.
내 시종은 죽지
아우, 지금 집 앞에까지 와가지고 난리 치는데.
메르시 부활을 집 앞에서 써야 되는.
어우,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네, 그쵸. 부활 그냥 쓰고 루시오 가져옵니다.
자, 아우!
파파야 메론팀.
네, 젠야타 궁극기 있거든요, 지금 TAP팀.
네. TF팀 지금 디바 자폭도 있어가지고.
아, 죽었어요.
디바 자폭. 거점 상황 92%.
힐러 없어요, 지금. 지금 쳐야 되는데.
네, 지금 힐러 없거든요. 빨리 브리핑해서 들어와야죠.
메론팀 지금이에요. 메론팀 지금 가야 돼요.
네, 99%입니다. TAP팀이 거점 먹고 있고요.
용검, 용검 반피. 한 방, 한 방, 한 방.
다시 용검.
넌 강해졌다.
그쵸? 코스님이 초월 쓰면서 버텼죠?
디바한테 이거 나노를 줬는데, 나노를 준 디바가 이거는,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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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송하나 P3으로 로봇하고.
지금 디바 포커싱 당할 텐데. 민수 공격 좋아요. 네, 이거 계속 비벼주고 있죠? 잘 비벼주고 있어요.
아, 좋아요.
이러면 팀이 거의 다 왔어요, 지금.
펄퍽! 아, 조금 늦었어요.
루시우 있기 때문에 빨리 오죠.
좋아요. 자, 루시오 최대한 힐해야죠, 이건.
이거 우리 디바 많이 비벼줬거든요.
아, 이거는 거의 쐐기를 박는 느낌인데.
벌써 싸우면서 루시트가 찼죠.
쐐기를 박는 소리방벽의 느낌.
윈스턴 궁 쓰고, 팀이 네, 이번 거점도 가져갑니다. 1대2 상황까지 왔네요.
와, 대박인데?
점수 1대2.
우리 파파야 메론팀 다시 졸고 계신가요? 안 돼요.
아, 아니야, 이제 잠 깰 시간 되지 않았나? 이제 해가 이제 떠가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잠이 깼다가도 또 자고 싶은 게 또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아, 네, 주말인데, 그죠?
<laughs> 아, TF팀 확실히
와, 근데 BP 선수가 트레이서 상당히 잘하는데.
네.
BP 선수 잠깐 점수 봐볼래, 나?
네. 아, 저번에도 잘하시더라고, 저분.
BP 선수가 뭔가 느낌이 쎄해.
네.
너무 잘해. BP, BP, BP 어딨냐?
네, 저분 맥크리도 그렇고 겐지도 그렇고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BP가 안 보이네. 어떻게 보면 되지? 아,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내가 봤어. 잘하는 거 봤어.
아, 그래?
<laughs> 네, 봤어요.
여기서 못 보나? 친구. 아, 친구의 BP가 없는데. 철수.
네.
BP가 왜 없냐? 아, 진짜 보고 싶은데.
저분 딜러 굉장히 잘하셔요.
아, 지금 딜 봐요, 딜.
네, 지금 솔저 프리 딜이죠? 솔저 왼쪽에서 때리고 있는데 아무도 안 보는.
그러니까 솔저가 완전 프리딜이에요.
네, 벌써 솔저고 60% 채웠습니다. 지금 거점,
시동 걸고 궁극기. 아우, 아우, 암살당했어.
루시우한테 죽네요.
루시오한테 암살당했어요.
<laughs> 루시우 딜러예요. 짱 셉니다.
그쵸. 데미지 솔저보다 세거든요, 이제?
네, 루시우가 <laughs> 솔저 잡아주면서 파파야 메론팀이 성 거점 가져갑니다.
솔저는 한 발당 19인데 루시오는 20이에요.
루시우 벌써 비트가 쳤어요?
<laughs> 뭐야? 뭐였지?
거점, 뭐야, 10%에 지금 루시우 비트 벌써 쳤어요?
루시오 지금 철숙 선수는 지금 40%인데 유 선수는 뭐죠?
그러니까요. 와, 이번에 힐러분들도 스펙이 굉장하신 것 같아요. 보면 아까 전판도 보면은 아나 그런 거 잘하셨거든요.
그죠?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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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트 조금 늦은 느낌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이러면 TF팀에서 놀래죠. 루시우 비트 벌써 있어 이러면서.
그죠. 근데 뭐 잡았으니까. <laughs> 조금 비트가 조금 늦었어요.
네. <laughs> 비트를 먼저 채우긴 했지만 TF팀에서 거점 뺏었습니다.
네, 이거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
33%에서요. 이거 파파야 메론팀에서 나노 용검으로 다시 뺏어 볼만 할 것 같거든요.
자, 나노 과연.
네. 이 선수가 너프를 날리고 죽었어요.
아, 자폭, 자폭. 아, 위치가 너무 안 좋았어요.
꿀잠 자요.
아, 이거 솔저 위치 좀 보세요. 위치 솔저 너무 좋아요.
네, 지금 이거
아,
젠야타가 초월이 또 돌거든요.
솔저가 포커싱도 그렇고 게임도 그렇고.
어디 가요? 아, 저거, 겐지님, <laughs> 어디 가요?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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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러.
아, 그죠. 네.
일부러, 일부러.
그쵸. 이거 리스폰이 꼬이면 안 되니까.
그죠?
네. 그리고 TAP 팀이 현재 궁이 4개가 있고요. 네, 역시 나노 겐지로 들어옵니다. 루시오 철수님 비트 쓰고요. 나노 겐지.
목표 포착, 목표 포착.
네, 이상 야릇한 바지님. 파파야 메론은 했는데 술사님이 마킹 잘해주고 있죠, 디바로. 그래서 끝에 루네볼님이 잡혔습니다, 겐지. 술사님 메카 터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메카 터지면서 디바 자폭 사용. 네, 비트를 다시 쏘주면서 파파야 메론팀 지금 현재 아직 거점은 TAP팀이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용검 쓰고요. 자리야 자탄.
자리야 궁극기. 아, 정리 깔끔하게 해줬죠.
네, 현재 거점 이제 99% 넘어오고요. 파파야 메론팀 잘 버티고 있어요. 아무래도 아나가 있기 때문에 아나만 크게 물리지 않는다면은 오래 버티게 되죠.
놓치지 않아? 아니야.
네, 거점은 파파야 메론팀이 다시 뺏어가면서 현재 거점 47%, 48% 넘어가고 있습니다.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지금 아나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포. 괜찮은데, 자포?
이 선수의 디바 자포.
아, 좋아요.
네, 이거 겐지도 또 궁이 있어서 이거 나노 겐지 가죠.
자, 용검. 용검.
루네볼님 잡히고요.
나노 용검.
비피님 잡히고요.
좋아요, 좋아요.
술사님 메카도
아, 좋아요. 메카 한 방이거든요. 네, 그냥 들어가죠.
메카터. 아, 네. 이제 마지막 턴.
좋은 판단이죠.
네, 이거 폰 마지막.
네. 자, 이거 마지막 한타 이기면 되는데, 아, 이거 철숙 선수가 지금 비트가 있는 상황이고, 비트 소리방벽을 두른 상태에서 아마 젠야타가 궁을 채울 것 같거든요, 이거.
네. 네, 이거 겐지 에이스님 암살 시도?
그러면은 이거 거의 이거, 많이 유리한 상황이죠.
걸렸죠?
오, 좋아요. 빠르게 판단.
걸렸죠?
아, 비트!
비트를 못 썼어요. 비피님 이거 공세 좀 더.
이거 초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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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초월, 때마침 초월이 딱 돌았어요.
빠지고.
진짜 초월. 와.
네.
젠야타 P1이었거든?
자. 올 때까지만 좀 버텨보면 루시 와.
자, 솔저 들어오는데 솔저 죽었고요.
99, 99.
아나 P1. 아나도 못 들어오는 상황에, 아, 끝납니다.
이거를 TF팀이,
역시. 아, 수고하셨습니다.
TF팀, 조금 위험했어요, 그래도.
그러면은 TAP 팀이 이겼네요.
최고의 플레이.
네. 자, 그러면은 8강 첫 번째 경기는 TAP 팀이랑 팀 레비팀과 TAP 팀이 붙게 됩니다.
와, TAP팀 그래도 이거 16강부터 TAP팀 좀 움찔했어요.
감사합니다. 이 쇼의 주인공은 나야.
아, 근데 이분 파파야 메론.